Unpretty Rapstar.
걔는 원래 공격적인데.
이게 뭔가 싸하더라고요.
무서워, 그냥 무서워. <laughs> 너무 무섭고.
좀 화가 나인 상태였어요, 제가. 저 잠깐만 할 얘기 있어요. 저 잠깐만 할 얘기 있어요. 저 잠깐만 할 얘기 있어요.
뭐?
왜 그래? 왜 일어나? 무서워 얘.
진짜 지담이랑 손잡고 있었어. 어떡해, 어떡해 이러면서 몰라요 이러면서.
뭐 진지한 얘기예요?
제가 이제 일단은 어저께 아쉽게 탈락이 됐잖아요. 근데 10년 동안 내가 이 바닥에서 음악을 하면서 진짜 힘들었고 오해도 많이 받고 한국말도 잘 서투르기 때문에 오해를 많이 받았어요. 근데 제가 세상에서 진짜로 태어나면서 기분 나쁜 게 어제였어요.
왜?
왜냐면 니네들이 뭔데 나를 판단을 해. 니네들이 뭔데 나를 판단을 해.
아, 씨.
Come on. 일단은 절 실망을 많이 했던 게 졸리비예요. 졸리비가 제 팀이었잖아요. 그쵸? 근데 졸리비가 뭐라 그랬지 나한테?
그걸 정리하는 거.
그러니까 팀워크가 없었다고 했잖아요. 근데 we're not a team. 우린 팀이 아니야. 이거는 what is every man for themselves, right? We're not a team. This is a competition. 이건 competition이야.
언니가 이거 결국 다 competition이잖아, right? 막 이랬잖아요. 그 말인 즉슨 팀원 상관없이 경쟁이니까 결국에는 내가 누구를 투표하든 그거는 배신 이런 게 아니라.
그리고 할 말도 없고.
이런.
또 누구였지? 너도 할 말도 없어.
빨리 이 상황 누가 끝내줬으면 좋겠다.
그리고 언니는, 타이미 언니는, 아, 지금 열받아, 지금. 열받아, 지금. 타이미 언니는 나한테 짜증났다 그랬잖아.
제시가 그 현장 분위기를 되게 안 좋게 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분위기를 내가 다운시켰다고 했잖아.
다운시켰다.
근데 입장을 생각을 해봐. 나는 NG 계속 나가지고 우리 밑에서 계속 기다렸어. 그래서 그냥 언니가 하는 것대로 해.
아, 그래.
Don't worry about me. 내가 한 말 던진 거는 내가 그날에 멘붕이 내가지고 힘들어가지고 그렇게 된 거야.
나 너 네가 없잖아. 그런데 다 참았는데
나 끝까지 했어, 안 했어? 나 계속 끝까지 있었어.
내가 옆에서 너 설득했어, 안 했어?
야, you're not 내 언니 아니야.
나 네 언니 아니야. 나 너한테 동생 둔 적 없어.
오케이. 그리고 졸리비 뭐 둘이 diss?
뭐? Listen. Now in this game, I'm the top dog. I'm the CEO. 나머지 애들은 다 병품. 난쟁아, 잘 들어봐. Let me show you what a queen do. I keep us classy, but I slap a if I have to. 못생긴 얼굴 거기 인상 좀 피지? 못생긴 얼굴 거기 인상 좀 피지? You think you bad, but you ain't even see bad yet. I come and go like a bad storm, take a rain check. 내 안에 화를 태워서 분위기를 태워. 뒤에서 떠드는 <laughs> 역광을 태우지. Everybody going down. Mayday, Mayday. Getting thirsty when it's payday, A day. Yo, listen. It's Young Jessi. Apply pressure, son, many. 0 to 100 on your hitters on my Sin City.